자, 이제 단원이 넘어갑니다. 자, 정상이 끝나게 되고요. 이제 공간 좌표입니다. 거의 끝나고 있어요, 지금. 공간 좌표에 대해서 정말 간단한 부분만 하고 오늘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 좌표. 자, 이제까지 우리가 본 평면은요, 그냥 말 그대로 평면입니다. 2G예요, 2G. 2G란다. 2D. 2D라고 해가지고 축이 두 개짜리인 걸 얘기해요. 자, 우리 중학교 때 처음 배웠던 수직선은요, 1D가 되겠죠. 1차원적인 축이 하나가 있는 걸 이제 1차원이라고 얘기하고요. 점들의 세상. 그리고 2D는요, 축이 두 개가 됩니다. 축이 두 개가 되기 때문에 평면들의 세상이 돼 주시는 거예요. 면의 세상. 그런데 이제 우리가 배우는 게 공간좌표라고 해가지고 3D를 배우시는 겁니다. 축이 하나가 더 생깁니다. Z축이 나와요. Z축. Z축은요, 뚫고 나옵니다. 입체를 만들기 위해서. 오케이. 그런데 얘를 좀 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X축을 보통 이렇게 앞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X의 플러스 방향입니다. 다시, 자, X의 플러스 방향. 얘가 지금 앞으로 뚫고 오고 있는 그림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Y축은요, 좌우입니다. Y의 오른쪽이 양의 방향이 되면서요, 좌우에 대한 방향이 될 거야. 그리고 Z축은요, 위아래의 방향이 됩니다. 위아래. 자, 이게 Z의 플러스 방향이 되시는 겁니다. 이 공간상에 있는 어떤 점의 위치를 찾고 싶은 건데, 자, 공간상에 어떤 점이 있다고 치자. 이 P점의 위치를 찾고 싶은 거야. 자, 어떻게 생각하면 쉽냐면은요, 이 P점까지 원점에서 가고 싶어. 그렇다면 앞쪽으로는 얼마만큼 와야 되지? 뭐 A만큼 온다고 치십시다. 오른쪽으로는 얼마만큼 와야 되지? B만큼 왔다고 치십시다. 이게 B라면은요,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여기가 B가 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위로는 얼마만큼 갔지? 위로는 뭐 C만큼 올라갔다고 하는데 이 길이와, 자, 여기서 C가 있겠죠. 그 길이가 또 같겠죠. 그래서 얘를 A, B, C, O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좀 얘를 입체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육면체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육면체를 그려주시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 여기가 C가 되겠죠. 이게 생각할 때 이게 앞뒤로 가는 것은요, X축 방향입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요, Y축 방향이 되는 거고요. 위쪽 아래쪽으로 가는 것은 Z축 방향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지? 자, 이 입체도형 이제 자꾸 처음에 좀 헷갈릴 겁니다. 이 입체도형이 그리기가 좀 헷갈릴 텐데 일단 오른쪽, 뭐 앞쪽, 위쪽 이런 걸 생각하시면은 좀 쉽게 와 닿으실 수 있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서 자, 이거 X축과 Y축으로 이루어진 이 평면, 바닥 평면이라고 보통 생각하시면 돼요. 수업할 때 내가 바닥 평면 얘기할 거거든. 걔는 주로 X, Y축이 됩니다. 아, XY 평면이 됩니다. 알겠지? 얘를 XY 평면이라고 하시고요. 바닥 평면, 그리고 이 축. 자, Y축과 Z축으로 이루어진 이 평면을 뭐 YZ 평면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시겠죠. 그리고 여기 X하고 Z로 이루어진 이 부분을 뭐 GX 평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 주시겠죠. 자, XY 평면은요, X가 앞뒤를 결정하시고요. 그치? Y가 왼쪽 오른쪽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런 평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위아래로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오케이? YZ 평면은요, 오른쪽 왼쪽과 위쪽 아래쪽이야. 즉 이렇게 되는 거지. 앞뒤로가 없어. 앞뒤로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YZ 평면이 돼요. GX는요, X가 앞쪽 뒤쪽으로 하지. 그리고 Z가 위쪽 아래쪽이 되니까 이런 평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으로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쉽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시느냐, 이런 걸 좀 해볼까요? A, B, C라는 점이 있어. 얘를 XY 평면에 정사영을 내릴 거야. 이렇게 정사영 내립니다. 이 점 좌표는 뭐가 될까요? XY 평면에는요, 뭐가 없어요? 위아래가 없지. 위아래가 없어. 너희들이 위아래가 없으면 안 돼. 위아래는 있어야 돼. 설날이니까. <laughs> 세배도 많이 받으려면. 하여튼간 위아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좌표는요, A, B, 0입니다. 그치? 자, 뭐 GX, YG, YZ 평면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치자. YZ 평면은요, 앞뒤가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앞뒤 분간하지 못하는 놈이 되면 안 됩니다. 덕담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덕담과 함께 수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앞뒤 분간을 해주셔야 됩니다. 앞뒤가 없다는 얘기는요, X좌표가 없다라는 얘기니까 0, B, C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얘를 이 P점을 GX 평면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게 되면요, GX는요, 어디가 없어요? 앞뒤로만 움직이죠. 앞뒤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A, 0, C가 돼주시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XY 평면을 나타내는 말은 뭐냐면은요, G가 0입니다. 이렇게 나타내요. 마치 이 차원에서 Y축을 나타내는 건 어떻게 나타냅니까? X는 0이 나타내요. Y축 위에는 X가 전부 다 0이니까요. 그치? X축 위의 점들은요, 무조건 Y가 0이기 때문에 X축은요, Y는 0이라고 나타냅니다. 직선 방정식. 마찬가지예요. XY 평면을 나타내는 방정식은요, G가 무조건 0이에요. 그래서 G가 0은 평면의 방정식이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다시 배우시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자, GX 평면은요, GX 평면은 Y가 0이기 때문에 언제나 Y는 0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YZ 평면을 나타내는 방법은요, 언제나 X가 0입니다. 앞뒤가 없어요. 그래서 X는 0이라고 나타내겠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정사영을 X축에다가 한번 내려보십시다. 자, 이 점 A, B, C를 X축에다가 정사영을 내리시게 되면은요, 이렇게 수선을 내리겠다라는 얘기야. 그치? 근데 X축 위에는요, 위아래도 없고요, 왼쪽 오른쪽도 없어요. 그치? 그래서 여기는요, Y좌표도 0이고 Z좌표도 0이 됩니다. 그래서 A, 0, 0이 돼요. 마치 한 점이 있을 때 A, 0이라고 나타내는 것처럼 X를 제외하고 다른 건 전부 다 0이 됩니다. 알겠어? 자, Y축에 점이 하나 있다고 칠까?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려볼까? 이렇게 A, B, C를 Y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앞뒤가 없고요, 위아래가 없어요. 난리 났네요. 너희는 앞뒤가 없고 위아래가 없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점은요, 0, B, 0이에요. 됐지? 이 점을 뭐 Z축에다가 내려주시면은요, X도 없고요, Y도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겠다라는 얘기야. 자, 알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것이냐? 이 그림 그대로 그냥 계속 가버리자. 자, 가자. 자, 이 P점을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킬 거예요. 자, 위에 있는 게 아래로 갔어요. 뭐만 바뀝니까? 위아래를 결정하는 것은 Z입니다. Z의 좌표만 반대가 돼요. 이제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Z가 반대가 돼요. 똑같죠? 한 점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Y가 반대로 돼요. 다른 것이 반대가 됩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는요, A, 자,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XY 평면에 대한 대칭 이동이었어요. 오케이? 그렇다면은요, GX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버리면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Y 좌표만 반대부호가 되는 거야. 그치? GX 평면에 대해서는요, Y가 없잖아. 그러니까 Y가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A, 마비, C가 됩니다. 자, 재미없어요. 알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A, B, C를 뭐 YZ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앞에 있는 게 뒤로 가게 됩니다. X 좌표만 마이너스가 붙게 되더라라는 얘기야. 이해하면 돼요. 금방 해요. 이건 금방 익숙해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뭐 할 것이냐. 자, 이 점을 A, B, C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볼까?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왼쪽 아래로 갑니다. 오른쪽이 왼쪽으로 하니까 Y좌표가 반대가 되고 위쪽에 있는 게 아래쪽으로 하니까 Z좌표가 반대가 돼요. 즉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면 X 빼고 다른 것의 부호가 다 바뀌게 되는 거야. 다 똑같아, 지금 하는 게. 그래서 X 빼고 다른 것의 부호가 바뀌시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뭔 말인지. 자, 이 점을 Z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시게 되면은요. 자, 앞쪽, 오른쪽 앞쪽에 있던 게 왼쪽 뒤쪽으로 가게 돼요. 위아래로의 변함이 없습니다. Z는 그대로라는 얘기야. Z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Z를 제외하고 남은 거는 나머지에 대해서 반대 부호를 붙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 볼까요? 자, 이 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 주시면은요, 앞쪽에 있는 게 뒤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있는 게 왼쪽으로 가고 위쪽에 있는 게 아래쪽으로 가게 됩니다. 즉 X, Y, Z의 좌표가 전부 다 바뀌겠다. 반대 부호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바뀌겠다라는 얘기야. 이해 가시죠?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니까 뭐 어떤 축에 대해서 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십시오라고 하면은요, X 빼고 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고요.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십시오라고 해버리면은요, XY 빼고 Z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고요. 그치? 자, XY 평면에 정사영 시키십시오라고 해버리면 Z만 0이 되는 거고요. YZ 평면에 정사영 내리십시오라고 하면 X만 0이 되는 거고요. X축에 대해서 정사영 내리십시오라고 해버리면 Y하고 Z가 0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이거 연습 좀 하십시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쭉 풀어보시는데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이 부분은.
어려우면 질문을 해요. 이거 잠깐만 헷갈려? Y축에 대한 대칭점은 어떻게 한다고? X축 F 반대로.
맞아, 맞다. Z축에 대한 대칭점 Z 빼고 나머지 반대고.
다 했어?
자, 자, 익숙해져야 돼요. 대칭이동, 평행이동. 되게 빨리 됐네. 어렵지 않게 하는 것 같구만. 7번 문제 마지막 문제 다 풀었지만, 자, 좌표 공간에서 A점이 있습니다. 1, 3, 2가 있네요. 1, 3, 2가 있는데 이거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합니다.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게 되시면은요, X를 제외하고 나머지가 마이너스가 붙게 된다라고 했죠. 그치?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점이 있어. X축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치? 이 점이 대칭 이동이 돼. 그치? 이 점이 이리 가게 되면 앞뒤로는 변함이 없어. 그치? 앞뒤로는 변함이 없는데 왼쪽이 오른쪽으로 가고, 그치? 위쪽이 아래쪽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X는요 그대로 있고 나머지가 반대부가 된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서 자, XY 평면에 대해서 얘를 XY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게 되시면은요, 자, XY 바닥 평면 한 점을 바닥 평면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키게 되면 위에 있는 게 아래로 내려가기만 합니다. 즉 Z좌표만 반대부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1, 3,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라는 얘기지. 자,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반지름 구하십시오 라고 했는데 너희들이 지금 세 점이 주어졌으니까 좀 두렵나? 자, 어차피 X좌표가 1로 고정이야. X는 1로 고정이거든? 지금 앞쪽으로 나와 있는 건 똑같아. 자, 그래서 내가 이런, 자, 자, 이렇게 평면이 있어. YZ 평면이야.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YZ 평면이지 앞뒤로 나온 건 없잖아. 얘를 YZ 평면이라고 한다면은요. 자, X값이 고정이야. X값이 고정이라는 얘기는 이게 판이 고정됐다라는 얘기야. 아, 어떻게 말하면 좋나? 앞으로 나가는 게 X축인데 X에 1에서 이게 판이 고정된 거야. 이 판 안에 있는 거야. 이 세 점 전부 다. 그래서 평면적인 문제가 돼버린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뭐 1, 3, 2 얘를 뭐 Z축, 얘를 Y축이라고 그냥 고정시켜버린 거야. X좌표는 항상 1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주 오케이? 자, 그래서 그냥 YZ 평면 고정시켜버리고요. Y가 3,2, 즉 3,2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자, 그리고 얘는요. B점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3, 마이너스 2니까 여기에도 있겠네요. 3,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자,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맞죠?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에요. 결국은요, 직각이기 때문에 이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게 되죠. 원의 반지름 길이 물어봤구나. 그럼 저와 이게 중심이 되는 거야. 90도니까. 그래서 이거 길이의 절반 아니면 이거 길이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X값이 고정돼 버리기 때문에 한 판에 있어요. 평면적인 문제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됐지? 자, 그 다음에 나오시는 게 두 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까지 해주고요. 이게 뭐 그리 어려운 내용은 아니라서, 자, 거리입니다. 뭐 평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Z축이 있고요. 여기에 X축이 있고요. 여기에 Y축이 있는데 내가 이 점에서 이 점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이 점과 이 점과의 관계를 보기 위해서 이 점으로 이 점까지 가기 위해서는 얼마만큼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갔지? 이걸 생각할 거고요. 뒤쪽으로 얼마만큼 갔지? 위쪽으로 얼마만큼 갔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오른쪽으로 움직였다는 얘기는 Y좌표죠. Y좌표 변화고요. 뒤쪽으로 움직였다는 얘기는 X좌표의 변화고요. 위쪽으로 움직인 거는요, 뭐 Z좌표의 변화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육면체를 만들어 두실 수가 있어요. 육면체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자, 여기가, 자, 굳이 적을 필요 없습니다. Y1, X1, Y1, G1, X2, Y2, G2라고 했을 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십시오라고 한다면 당연히 자, 뭐 이렇게 이렇게 이 길이들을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겠지.
그래서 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마무리 시킬 건데요. 이 길이 x좌표의 차이가 되겠죠. 이거는 x좌표의 차이니까 절대값 x2 빼기 x1이 되겠지. 그치? 여기는 뭐가 됩니까? 절대값, 자, 앞뒤니까요. 아우, sorry. Y좌표의 차이가 되죠. 빨리빨리 말해주세요. 얘는 x좌표의 차이가 되겠죠. 그리고 얘는 z좌표의 차이가 돼 주시겠죠. 그렇다면은요, 이 세 개로 길이 구하는 식을 세우시면 결국 이 길이는 얼마가 나와 주시느냐, 두 점 사이 거리는요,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평면에서 썼던 공식과 똑같은데 하나의 축만 더 나타나는 이런 식이 나오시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전혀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여기는. 그치? 이거 하나가 더 추가가 되는 것 뿐이에요. Z끼리의 거리만 추가돼 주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가볍게 예를 들어서 A가 1,4, 마이너스 1입니다. B가 마이너스 3, 2, 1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거리는요, 루트 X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자 Z끼리 빼서 제곱 해주시면은요, 거리가 나오고 똑같은 문제다라는 얘기야. 자, 예를 들어서 A가 마이너스 2, 3, 7이 있어요. 그리고 잘 봐, 이거는 B가 1, 마이너스 1, 2가 있습니다. 이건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 AB 직선이 무엇과 XY 평면과 이루는 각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물어봤다고 치자. 자, 뭐 대충 보시면은 Z좌표, 일단은요, 위치를 가장 빠르게 볼 수 있는 방법은요, Z좌표입니다. Z는요, 위쪽에 있느냐 아래쪽에 있느냐를 얘기하는 거거든. 둘 다 Z가 양수기 때문에 XY 평면, 즉 XY 평면이 기준되니까 바닥 평면에서 위쪽에 있는 두 점이 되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이렇게 XY 평면, 바닥 평면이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A점 위로 많이 올라갔네요. 뭐 잘 그릴 필요는 없겠지만 7만큼 위로 올라갔고요. B점은요, 2만큼 위로 올라가셨네요. 그치? 자, 이렇게 잡아버릴까? 이렇게 잡아버리자. 그냥. 자, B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직선과 바닥 평면에 이루는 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구하셔야 되냐면 연장선을 구해서, 그치? 수선의 발을 내려서 하나의 평면에서 각을 재주셔야 된다라는 거 아니겠어? 그치? 이 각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디에서 본 그림입니까? 바로 정사영에서 본 그림이죠. 위에 거를 정상시키니까 아래가 되더라. 코사인 세타의 비율은요, 이것분의 이것인데요. 그냥 이것분의 이것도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예요. 비율이 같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뭘 구해야 되느냐? 바로 XY 평면에 내린 정사영을 구하셔야 됩니다. 얘를 XY 평면에 내려버리시면은요, G만 0이니까 1, 마이너스 1, 0이 되실 거고요. 얘를 XY 평면에 정사영 시켜버리면 마이너스 2, 3, 0이 돼주시겠죠. A prime, B prime 점이 나오시게 됩니다. 결국 원상 길이, 자, 코사인 세타는 결국 무엇과도 같느냐? 원상하고 정사영의 길이 B하고 같기 때문에 AB의 길이 분의 A prime, B prime의 길이하고도 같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AB의 길이는요, 루트 X끼리 빼서 제곱이고요, Y끼리 빼서 제곱이고 G끼리 빼서 제곱시킨 거 분의 A prime, B prime은요, 자, 마찬가지로 X끼리 빼서 제곱시키고 Y끼리 빼서 제곱시킨 것, 자, 이게 바로 코사인 값이 돼 주시겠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자, 디테일한 문제들은 이제 다음 시간에 풀기로 하자. 우리 다음에 설날인데, 설날 지나고 나서 디테일하게 가자. 진도는 많이 나갔고요. 오케이, 외분점, 내분점, 공간 좌표 끝나면 한 두 번, 두 번에서 세 번이면 끝나겠어요. 우리 기백이. 자, 정리하세요. 숙제 말씀.